안녕하세요. 명언 한 스푼입니다. 사람들의 뜻에 따라 세상을 사는 것은 참으로 쉽다. 자신의 뜻대로 살다가는 고립되기에 딱 좋다. 하지만 위대한 사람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자신의 뜻에 따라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자유인의 달콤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사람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은 미국 보스턴에서 태어난 미국의 시인이자 사상가입니다. 흔히 그러하듯 많은 사람들이 하는 대로 따라서 사는 것은 쉽습니다. 여기서 쉽다는 말은 내 판단이나 주관이 개입할 여지가 적기 때문에 그에 따른 고민 역시 혼자서 가는 것보다 수월하다는 말입니다. 실제로도 자신이 추구하는 이상만 쫓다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많지 않습니까? 글 쓰는 사람, 노래 부르는 사람 등이 흔한 예가 되겠지요. 세속적 성공을 거두는 것도 분명 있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결정했다가는 밥 굶기 딱 좋은 시대 아닙니까? 하지만 그의 말처럼 많은 사람들이 흔히 옳다고 믿는 것, 그러한 흐름에서 벗어나 자신이 진정 추구하는 가치를 위해 뚝심 있게 사는 사람, 그를 우리는 위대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이러한 삶의 방향은 외골수로 치달을 수도 있겠죠. 미치광이로 남을 수도 있을 겁니다. 당대에 인정받지 못했던 화가 고흐를 떠올려 보면 그렇습니다. 결국 위대한 사람이란 세상의 인정이나 응원, 인기와는 별개로 자신이 옳다고 믿는 방향을 향해 비록 어려울 수도 있지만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그는 결국 자유인인 셈입니다. 자신의 의지의 중요성을 잊지 말자, 타인의 뜻에 따라 살지 말자라는 뜻으로 읽혔습니다.